제가 간단간단하게 질문을 드리면 좀 간단간단하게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께 물어보겠습니다. 비상계엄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에 맞는 건지 부합하는 건지에 대해서 짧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민주주의 헌법의 비상계엄이 대통령의 대권으로 있지만 이번 비상계엄의 경우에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를 그동안에 우리 후보님께서 많이 강조하셨는데 분명히 잘못됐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엄중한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책임을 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파면되고 또 갇혀 계십니다.
EIU라고 영국의 유명한 분석기관에서 작년에 민주주의 지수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분석했을 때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지수가 한 10단계 정도 떨어진 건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래서 22였던 것이 32로 완전한 민주주의에서 불완전, 결함이 있는 민주주의로 아주 강등이 됐습니다. 이건 굉장히 국가적으로 수치고 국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 대해서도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예.